안녕하십니까? 이번 주 추천 기업은 쿠쿠홀딩스입니다. 저희는 각 분야 최고 경쟁력의 기업을 선별하여 추천드립니다. 기업 분석 영상이 아닌 분석 완료 후 추천 영상이므로 관심 기업은 직접 살펴보시길 조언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쿠쿠홀딩스는 전기밥솥 및 생활가전 판매 사업을 영위하며 2014년 8월 코스피에 상장하였습니다. 매출액 꾸준히 증가하였고 이익률 약 15% 수준이며 재무적으로 안정적인 기업입니다. 대주주 및 특별관계인 지분율은 약 69%입니다. 쿠쿠홀딩스는 전기밥솥 국내 1위 독보적 기업으로 몇 년간 매출액 약 10% 성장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기밥솥 고가 제품 라인의 판매 비중이 늘어 올해 매출 비중의 약 70%를 차지하였으며 고가 제품 판매로 이익률 또한 증가 중입니다. 하지만 뛰어난 실적에도 불구하고 사양산업이라는 인식에 주가는 수년째 하락 상태입니다. 성장성 확보를 위해 해외 시장 매출 확대에 노력 중이며 중국과 베트남에서 전기밥솥 분야 명품 이미지를 구축하였고 현재 해외 매출 비중은 약 10%입니다. 2019년 펫 관련한 제품을 선보이기 시작하여 현재 약 8%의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증가하는 펫 시장 규모와 쿠쿠의 브랜드 파워 그리고 자회사 렌탈 사업과의 시너지로 인해 앞으로의 매출 성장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쿠쿠홀딩스 사업의 미래 성장성이 의심된다면 쿠쿠홈시스에 관심을 가져보시길 추천합니다. 쿠쿠홀딩스의 자회사로서 국내 2위권 렌탈업체이며 셀프관리, 렌탈 상품 개발로 빠르게 매출이 성장하고 있으나 주가는 수년간 제자리 걸음 중입니다. 쿠쿠홀딩스와 쿠쿠홈시스의 유통주식수는 지극히 적으며 대부분의 주식을 경영인이 보유 중입니다. 아주 적은 유통주식수에 실적은 지속 성장 중이고 주가는 수년째 제자리 걸음이라면 어느 순간 주가의 재평가와 함께 큰 주가 상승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라 예상됩니다. 2021년 전기밥솥 해외 매출 실적에 따라 주가가 큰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매년 약 주가의 2.5% 이상의 배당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쿠쿠 전기밥솥은 고장이 잘 안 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낮은 비중으로 매수를 추천드리며 쿠쿠홀딩스와 쿠쿠홈시스의 적당히 비율을 나누어 투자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종목발굴연구소였습니다.